악어.
악어 어떻게?
악어.
이렇게 되죠. 두 손으로. 악어.
악어.
악어. 나비.
아비.
할머니.
아미.
할아버지.
아비.
이모.
모.
언니.
아니.
강아지.
아니, 모모.
고양이.
야오.
그러면 엄마.
아마.
우유.
우.
주세요.
내가.
주스. 엄마.
엄마.
주스 주세요. 바나나.
아빠빠.
바나나. 그만해 이제. 나무.
아무.
벌.
뭘.
이마.
마.
코.
코.
입.
띠.
턱.
또.
볼.
보.
귀.
띠.
눈.
두.
목.
모.
어깨. 발.
바.
발.
가. 키티. 어여도.
어였죠? 삐약이 어디 있어요?
아비. 아비.
삐약이.
아비.
아비 코에 보여주세요.
아비.
자나 삐약이. 삐약이 보여주세요.